길은 어디로든 나 있습니다. 길은 걸어가는 자의 몫이죠. 그렇게 걷다 보면 길은 어디론가 통하고 그 길 위에 서 있는 나를 발견하곤 하죠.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빛을 찾아 빛의 세계로 터널 안을 들어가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성공대학의 정천 마담 로즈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제 얼굴 보고 싶으신데 못 보셔서 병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여러분들 만나고 싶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다 어려운 시간들을 겪고 있는데요. 음, 잠시 좀 잊고 <clears throat> 좀 새로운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터널을 지나면 다른 차원이 열린다면, 아, 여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터널 안으로. 네. 마음의 터널로 에, 들어가 봅니다. <clears throat> 이게, 네, 어, 어떠세요, 여러분? 괜찮지 않나요? 목소리 울림이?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자, 길과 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사랑에 대한 얘기 좀 해보고 싶어요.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과 그리고 애정을 갖는다는 거, 어, 좋아한다는 거. 우리가 사랑한다는 말은 너무너무 흔해. 정말 너무 흔한 대명사가 됐는데요. 우리 이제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좋아한다고 말하자, 이런 캠페인을 저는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단어는 어, 우리가 많은 거를 함축하고 있고, 사랑한다면 정말 마치 이 게이트를 통과하는 것처럼 우리가 좋아한다 해서 사랑을 넘어가려면 한 단계 <laughs> 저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뭐냐면은 내 모든 걸 내어, 내어줄 수 있느냐, 정말 모든 걸 다 줄 수 있느냐. 그렇다면 우리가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좋아한다고 말하자. 그러면 상처도 덜하잖아. 우리가 뭐 아니, 응? Je t'aime, I love you, 사랑해, <laughs> 뭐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사랑한다가 너무나 흔해요. 사랑한다, 그러니까 너를 갖고 싶다, 이거를 남성분들은 이제 혼돈을 하시는데 여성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남성들이 사랑한다는 말은 나는 너와 섹스하고 싶어, 이런 얘기고, 여성들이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것은, 자, 여성들의 이제 이처 관문, 예, 여성의 마음을 또 헤아리셔야 되니까, 여자들이 사랑한다는 것은, 아, 뭡니까? 눈치채신 분도 계시죠? 여성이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것은요, 어, 당신에게 정서적으로 당신과 하나가 되고 싶고, 어, 나의 모든 걸, 어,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바램이에요. 여성들은 몸이 아니고요, 마음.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 음, 네, 마음을 나에게 달라.
어, 남성들은 몸을 나에게 달라. <laughs> 이렇게 사랑한다는 표현은 같은데, 어, 남성이 얘기했을 때는 몸을 좀 달라. 여성이 얘기했을 때 너의 마음을 달라. 여기에서부터 이제 빚어지는 거거든요. 너 나 사랑한다고 했잖아. 아직도 나 사랑하지? 네, 남성 얘기합니다. 나 너 사랑해. 어, 난 너 사랑하는데. <laughs> 네, 사랑하는데 너 왜 이래? 그다음에 사랑하는데 너 왜 이래? 아, 사랑하니까 너의 성격을 내가 다 맞춰줘야 되고 받아줘야 되고 이해해, 모든 걸 이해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사랑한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좋아해라고 하면, 네, 좋아해 해서 <laughs> 결혼하시고요. 연애하세요. 나는 좋아해. 그럼 사귀어보자. 어, 그리고 우리가 과연 사랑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자. 이러한 그 중간 단계의 관문이 필요하지 않나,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터널을 지나면서 생각해보는데요. 어떻습니까? 제 말 합당한 것 같으세요? 네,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말에 서 속지 말고, 어, 사랑한다고 해놓고 칼부림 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좋아한다는 건 나도 좋아할 수 있고 저 사람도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 사랑을 어, 사랑이 어떻게 여러 개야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laughs> 그러니까 사랑은 정말 내 모든 걸 다 내어줄 수 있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사랑입니다. 그것을 사랑이라고 표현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그냥 좋아해라고 말해주세요. 오늘 사랑해와 좋아요, 좋아해의 차이 한번 공부해보았습니다. 성공대학 <laughs> 저는 정천로즈입니다. 여러분과 만날 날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